자, 일단 박수.
일단 박수!
자, 리더님 여기 첫 번째 미션이
바로 한번 진행해 봅시다.
미션 왔어요, 미션.
미션 일. 캐릭터와 본인의 수트, 수트를 디자인해보세요.
응. 우리
오.
미션 이. 캐릭터와 나를 대표하는 에, 엠블럼을 그리고 캐릭터의 특별한 능력을 설정하세요.
엠블럼. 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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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음. 무슨 느낌인지 알겠네요.
어.
네.
아, 뭐가 있을까? 일단
자, 재혁군 실력 발휘 좀 해보자, 제발.
와, 현석이 형 봐봐, 현석이.
오.
확실한데? 아, 나 맞게 하는 건지 모르겠다, 이게. 와.
도영아, 너가 하는 것이 곧 정답이고 너의 길이야.
어? 아, 진짜 이거.
와우.
잘 돼가고 계신가요, 여러분들?
네.
네.
상당히 집중한 모습을 보여준 가운데 우리 열두 개의 캐릭터가 어떤 모습으로 만날지, 이야, 벌써부터 이렇게 기대가 되는데.
재밌겠다, 근데.
기대되죠? 재밌을 것 같아요.
어.
너 세계관 뭐야?
일단 싸우진 않아.
아, 전투력은 없어?
절대. 어, 절대, 음, 싸우진 않은데 뭐 일을 도와주거나 뭐 혼자 있어도 뭐 대화를 같이 하거나.
근데 아, 어,
완성! 완성이 됐습니다, 캐릭터가.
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우와. 아, 쉽지 않네요.
자, 좀 이따가 이거를 열두 명 저희 트레저 멤버들 앞에서 이렇게 발표를 해야 되는데
예.
뭔가 떨리면서도 기대가 돼요.
음, 음.
반응 그런 거.
약간 부끄럽기도 하네요.
네, 부끄럽기도 하고.
네, 와.
아, 근데 쉽지 않다, 확실히.
어떠셨어요? 뭔가 하면서 어땠어요?
진짜. 쉽지, 약간 자꾸 나는 그냥 내 세계관을 만들어야 되는데 자꾸 막 히어로로 빠졌다가 막 몬으로 빠졌다가 이러니까 예.
네. 아, 그거 맞아요. 그거 맞아요. 기존에 있던 캐릭터들을 약간 잠깐만 생각나게 하는 그런 게 있었어.
계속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아사히 형 되게 잘했던 것 같아, 뭔가.
어, 멋있더라.
확실히 그림을 잘 그리니까.
사연은 또 제가 세계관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와, 야, 진짜 이거는
야,
그림이 말을 다 했다.
데모, 데모인데 아직. 이게 어떻게 변할지 그게 궁금해요.
이래서 우리 이 수준이라 저희 리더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정도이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려요, 한번. 어느 정도인지. 와.
와우.
와.
완성형인데?
와. 마크까지. 트레저 마크까지.
오!
<laughs>
와, 좋다.
잘했다.
똑똑똑똑똑똑똑똑똑똑똑똑똑.
안녕하십니까, 최현성입니다. 우선 저의 캐릭터의 주제는 무엇이냐? 저의 열정과 관련돼 있는데요. 저의 음악에 대한 열정, 힙합에 대한 열정, 패션에 대한 열정, 그 모든 열정을 함축적으로 모아놓은, 그래서 불타오르는, 근데 빨간불보다 원래 파란불이 더 뜨겁지 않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파란불로 현재 표현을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의 부캐는 약간 방랑자예요. 근데 <clears throat> 뭐라 해야 되지? 방랑자예요. 엠블럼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뭔가 약간 좀 단촐한 세련미를 또 만들고자 생각을 하고 있어서 좀 더 신경이 필요할 것 같고요. 마지막 뭐 필살기입니다. 일단 첫 번째는 수집왕입니다. 세상에 갖고 싶은 건 다 수집할 수 있어요. 다 제가 수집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이제 저의 모든 부캐들과 캐릭터들을 코디를 해줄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이모지가 뭔지 아시나요, 여러분?
사자.
네. 제 이모지가 사자인데요. 이렇게 사자 캐릭터를 제가 이렇게 표현을 해봤어요.
귀엽네요.
근데 얼굴에 비해 갈기가 굉장히 큽니다.
오.
이유가 있는데요.
왜죠?
이 갈기 안에 이제 여러 가지 물건이나 뭐 먹을 거, 때로는 상상치도 못한 물건이 나오면서 누군가를 도와주기도 하고 누군가에게 선물도 주는 이런, 이런 특별한 갈기예요.
오.
네, 이 캐릭터는 탐험가, 탐험가를 모티브로 이렇게 네. 탐험가 모자와 큰 가방, 이 가방 안에는 탐험에 필요한 모든 것들, 네, 생존, 생존 그런 네, 그런 게 많아요.
툴.
무기를 사용. 갈기 안에 여러 가지 무기가 들어있는데 위험에 처할 때 이 무기를 사자가 다룰 수 있어요. 인간이 다루는 게 아니라 사자가 무기를 다룰 수 있는 그런 스킬들이 있습니다. 네, 필살기는 그 너무 큰 위기에 처했을 때 울부짖으면 우리 친구들이 와서 구해주는 거예요. 뭔가 네, 뭐 이런 스토리에 만들어봤습니다. 네.
약간 컨셉은 약간 천사 됐어요, 천사.
전사.
그래서 뒤에 날개가 달려있어요.
전사.
네, 날개가 달려있고.
큰일 났네요.
그리고 제 엠블럼은 이거예요.
옷이네요?
아니에요. 화살도 있어요, 사실 화살.
어디에요? 어디에요?
이제 뒤에 화살이 숨겨 있어요.
아, 뒤에 이게
이제 네네, 화살이 필요한데
되게 작네.
엄청 작나봐요.
그러니까 여기 화살도 옵션이라는 거 생각해 주시고,
등보다 작네요.
보이지 않는 거미줄.
이제 여기 화살 여기 있고, 아. 이제 여기 탁탁탁 뭔가 이제 있어 보이게 약간 장식했고요. 이제 이 능력은요, 활 쏘기가 있어요. 활. 이 내 매력을 활로 쏴서 사람들에게 맞춰서 내 매력에 빠질 수 있는 거, 뭐 그런 비슷한 거예요.
큐피트. 오.
이제 날개를 이제 펄럭펄럭 거리면은 <laughs> 하늘로 날아올라서 무지개가 생겨요. 무지개.
그리고 아기 천사들이 나오면서 춤을 춰요.
아, 이, 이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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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치는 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필살기는 이제 몸에 있는 모든 색깔들이 엄청 밝아져요. 그러면서 주변이 엄청 밝아지면서 모두 구름으로 가요.
어.
그래서 구름 속에 이제 <laughs> 빛이 나면서 이제 함께 구름으로 간 다음에 거기서는 행복과
아? 에? 아, 완성될 거야.
네.
아, 행복 천사입니다.
약간 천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박사예요.
오.
제가 박사고 이 로봇을 이제 만든 거죠.
어, 그러네요.
네, 뭐 캐릭터는 이런 식으로 하려고 생각하고 있고,
표정이 다 달라요. 자신의 이모지를 표현하셨네요.
네, 맞아요. 성격도 그렇고.
오, 표정도 여러 가지.
네, 이제 엠블렘은요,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 그냥 로봇.
오, 약간 기어 같은 걸로 해가지고.
네, 맞아요.
와, 이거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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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것들은 다 파편이에요?
이렇게. 이거요?
네, 튀는 파편.
이건 그냥 효과요.
효과, 효과군요.
효과, 효과요. 이거는 그냥 무시하세요.
효과. 효과.
이거는. 네.
능력 소개해 주시죠.
능력은 이게 편안함. 뭐 같이 같이 있으면 편안하다.
오. 대단한 능력이네요.
능력도 뭐 능력도 아닌데 일을 도와준다. 같이 대화를 해준다. 누구든지 뭐 그런 거 아직 고민 중인데, 네, 그런 뭐 착한 캐릭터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런, 와.
감사합니다.
인간에게 도움을 주는.